하루 10개 토익 영단어 시작해볼까요?
Devilish.
사악한, 악마 같은, 악마적인.
Countess.
여자 백작, 백작 부인.
I have no idea.
전혀 모르겠다. 알게 뭐야.
Intonation.
억양, 인토네이션.
Uncertain.
확신이 없는, 잘 모르는, 불확실한.
Mobility.
유동성, 이동성, 기동성.
Immerse.
당그다, 몰두하다.
By the book.
규칙대로.
Desolate.
황량한, 적막한, 너무나 외로운.
Gifted.
재능이 있는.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.
Devilish.
사악한, 악마 같은, 악마적인.
Countess.
여자 백작, 백작 부인.
I have no idea.
전혀 모르겠다. 알게 뭐야.
Intonation.
억양, 인토네이션.
Uncertain.
확신이 없는, 잘 모르는, 불확실한.
Mobility.
유동성, 이동성, 기동성.
Immerse.
당그다, 몰두하다.
By the book.
규칙대로.
Desolate.
황량한, 적막한, 너무나 외로운.
Gifted.
재능이 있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.
Devilish.
사악한, 악마 같은, 악마적인.
Countess.
여자 백작, 백작 부인.
I have no idea.
전혀 모르겠다. 알게 뭐야.
Intonation.
억양, 인토네이션.
Uncertain.
확신이 없는, 잘 모르는, 불확실한.
Mobility.
유동성, 이동성, 기동성.
Immerse.
당그다, 몰두하다.
By the book.
규칙대로.
Desolate.
황량한, 적막한, 너무나 외로운.
Gifted.
재능이 있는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더 많은 토익 영어 단어를 쉽게 공부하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